나 지금 덜덜덜덜 떨고 있어, 나 지금. 나 5월에 나 시한부 선고 받을지도 몰라.
모카형 유튜브.
아, 나 최근에 비행기 타는 꿈 꿨다? 미국 가는 꿈 꿨어. 내가 장시간 비행기를 한 번도 안 타봤거든? 뜬금없이 미국 가야 되는 일이 생겼는데 혼자 가야 되는 거야. 근데 한 막 16시간 이렇게 타잖아. 와, 그 비행기 안에서 어떻게 버티지? 아, 이 막상 이제 좀 딱 들어가야 될 시간이 왔어. 근데 되게 두근두근 두근 하는 거야. 그 느낌 뭔지 알아? 막 안 해본 거 들어가가지고 막, 아, 내가 16시간 비행을 어떻게 하지? 설레임 반 걱정 반? 아니, 게임기가 없었어. 그래서 더 두근댔나? 야, 근데 처음 장시간 비행기 탄다고 하니까 그렇게까지 무서울 수 있구나를 처음 느낌. 아, 무섭더라. 되게 그 기분이 안 잊혀져. 내가 비행기 타는 거에 겁을 이렇게까지 먹을 수 있다고? 이런 거. <laughs> 비행기 탈 때마다 뭔가 마음 먹고 타게 되지 않아? 난 탈 때마다 맨날 그러는데. 난 지금부터 아플 거야 이 생각을 하고 탄다고? 맨날 귀가 그 고문실 들어가는 마음 마냥 아씨 근데 무조건 타긴 타야 되는데 난 지금부터 아플 거야 이러면서 들어간다고. 이상하게 한과는 못 먹겠는데 약과는 맛있더라. 8시니까 슬슬 양채와 청산을 해볼까? 어디 보자. 용채가 1시간 33분. 야, 그 한과 중에 안에 막 공기 들어있는 것 같은 그 기다란 한과 있잖아. 그거 빼고 못 먹겠어. 육아. 근데 많이 못 먹어. <laughs> 좀 먹으면 질리지 않냐? 한과나 화과자도 못 먹겠어. 뭔가 맛이. 이쁘긴 한데 뭔가 이거 별로지 않아? 생각보다? 비싼 거면 맛있어?
모양이 예뻐서 먹으면 생각보단 별로.
맞아, 그냥 이쁜 게 다던데.
나는 시장 과자도 못 먹겠던데 형은 괜찮았어?
시장 과자? 이런 건 먹을 수 있어. 이거 와플이랑 이거 버터 쿠키 이런 쿠키류는 괜찮아. 이거 진짜 쿠키류는 괜찮아. 그리고 나 그것도 좋아. 옛날에 쌀티밥을 그렇게 좋아했어. 맛있어, 쌀티밥. 달아. 내가 과학 시간 들어가기 전에 쌀이 달다는 이유를 알아냈지. 이런 건 맛있어. 시장 가면 쿠키류는 괜찮은 것 같아. 초코칩 쿠키나 이런 거. 그냥 진짜 그냥저냥 먹을만해. 근데 요새도 있나? 나 시장 안 간지 오래돼서 모르겠다. 1박 2일 그 사건이 뭐야? 어, 최근이네? 의외로 최근이네? 이 한 봉지에 7만 원이라고? 이거? 그 정도인가?
시장도 많은데 저 자리가 여러 유통업자들 거치면서 몇몇 뛸 수밖에 없는 자리가 있대.
잠깐만, 요새 버터링 얼마냐? 버터링 한 3,000원 하냐? 버터링을 까가지고 여기를 꽉 채워도 7만 원이 안 나올 것 같은데? 야, 100g에 4,495원인 거야? 기름보다 더 비싸네.
아, 그러네. 소고기도 저 정도 하지 않나? 돼지고기 100g에 진짜 싸게 사면 800원, 600원 했던 것 같은데.
지금 휘발유 리터당 1,600원이더라.
리터당 1,600원이야? 기름보다 더 비싸네 진짜. 존내 비싸다. 와, 야, 그렇게 비유하니까 존내 비싸다.
애초에 과자를 무게 달아서 파는 건 좀.
아니, 과자는 원래 무게 달아서 팔긴 해야 돼. 왜냐면 그거 아니면 측정이 안 돼. 아니, 근데 카메라가 있는데 그러고 싶을까? 카메라 돌아가는데. 와, 이 사람 되게 당당한 사람이네.
인터넷에 보니까 2kg에 배송비 포함 13,000원 정도 하네.
와, 근데 7만 원? 아, 맞아. 최근에도 그거 뭐지? 어디 시장 개선한다고 그랬는데 감찰 가보니까 하나도 <laughs> 바뀐 게 없다 이래가지고. 아니, 심지어 시장 가면은 요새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카드도 막 수수료 뗀다 이러면서 다 현금으로 긁었잖아. 맨날 계좌이체 해주세요 하면서.
그거 신고 많이 당해서 좀 없어짐.
신고 많이 당해서 없어졌어? 어? 그거 신고할 수 있구나. 근데 맨날 계좌이체하면 더 싸게 해줄게 이런다고. 탈세야 탈세. 그거 다 어? 소득세 신고해야 되는데. 아, 그 소득세 얘기 나오니까 갑자기 개빡칠라 그러네. 이래서 정직하게 사는 놈들은. 아니, 이번 소득세 어떡하냐고. 아니, 개무섭게 세무사님이 나한테 얘기 남겨놓은 게 있단 말이야. 나한테 온 거 그대로 읽어줄게. 대표님, 작년분 용역비 지급 내역 중에 신고 안 하신 거 있으면 신고하는 편으로 용역자랑 얘기해서 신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조만간 정리해드릴 텐데 도소매 매출이 너무 커서 <laughs> 소득세 부담이 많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. <laughs> 나 지금 덜덜덜덜 떨고 있어. 나 지금. 나 5월에 나 시한부 선고 받을지도 몰라. 모동부 월급이 아니라 그 용역비가 정확히는 모동부 월급도 포함이긴 한데 원래는 뭐냐면 그 후드티를 만들면은 결국 내가 하청을 하기 때문에 그것도 용역비로 들어가.
쏠까요?
바보야.
그동안 모카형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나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면 원양어선 탄 줄 알아라.
번역 맞긴 할 님 세금 폭탄 좀 날아감 키옥기역.
아 씨발 갑자기 더 올라 그러네. 에어컨 틀어야겠다. 제발 적자만 안 보게 해주세요. 저 이득은 바라지도 않았습니다. 제발 후드티 적자만 안 보게 해주세요. 제발.
형 베타도 방송은 틀어줘야 해 유유. 형을 누가 태워준대. 건장한 남자도 힘든데 나무까지가 가서 뭐혀.
아니 근데 <laughs> 세무사님이 연락 남긴 거 존나 살벌하지 않냐? 넌 이제 죽을 것이다 이러고 남겨놓은 것 같다고. 나한테 사망 선고한 것 같아.
근데 형이 원양어선
넌 이제 뒤질 것이다.
타러 가도 방송 켜줄 거지?
야, 원양어선 개빡세네.
원양어선 남자만 태울걸.
원양어선 남자만 태운다고? 아니야. 타시는 여자분들이 있긴 하더라. 나랑 물론 체격이 좀 많이 다르시긴 하지만. 근데 원양어선 돈은 많이 번다 하더라.
진짜 모름.
6개월 일하고 6개월은 일 안 한대. 옷보다 적게 번다고? 아니야, 실제로 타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그래도 진짜 많이 벌던데.
지금이 아로야?
6억은 못 번다니. 애시당초 6억이랑 비교하면 안 되지.
그리고 6개월간 바다에 있으니 돈을 못 써 크크크.
그건 매출이고 여기는 소득이잖아. 일하시는 분들이 억 버는 거는 그 억이 그대로 들어오는데.
솔직히 마지막.
애초에 사업 준비하려는 분들 원양어선 탄다고도 들었는데.
이태원 어쩌고에서도 원양어선 타가지고 사업자금 마련하잖아. 하지만 그래도 타고 싶진 않다. 모두가 그렇지. <laughs> 생각을 해봤어. 용용체는 저번에 누가 스몰더 하면서 해달라 그랬는데? 스몰더 1시간 반? 못할 것 같은데. 어떻게 나눌까? 다섯 글자, 그니까 다섯 글자 어떻게 하지?
어느 정도는 링피트용으로 빼놓으면?
어머. 링피트용으로 빼놓자고? 근데 링피트 하면서 저거 못할걸? 그럼 용용체랑 양체랑 유체만 나중에 뭐 와리하면서 하던지 링피트 하면서 하던지 그게 나아? 뭐가 편한데?
다섯 글자 플러스 링피트면 멘트는 고정이지. 살려주세요. 아닌 것 같아.
<laughs> 너무 아파요. 개새끼 내놔. 일단 용치를 먼저 하자용. 지금이 8시 30분이니까요. 10시 3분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얘기하면서 해도 되긴 하거든요. 사실 용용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용용체는 평소에도 하던 말투예요. 그래서 용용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아 젠장, 우리 떠들고 있던 거 그냥 용용체 쓰면서 할 걸 그랬어요. 우리 뭔 얘기하고 있었죠? 맞아, 원양어선 타는 얘기하고 있었어요. 원양어선 타는 얘기라고 하니까 기분이 이상하잖아요.
크크크 용용 커피 하나 받아용.
아니에요. 얘기하면서 했어도 안 끝났어요. 왜냐면 내가 7시 40분까지 공지사항 쓰고 있었거든요. 방송 키고 40분 동안 침묵의 시간이 있었어요.
커피값 받아용.
헤일로스님 5,000원 후원 커피값 thank you. 고마워요.
값 보내지나요?
끄녹끄녹 고맙습니다요. 고맙습니다요. 말이 이상해요. 주문하신 모카 한 잔 나왔습니다요. 외노자화법 아니에요. 말이 심해요. 한국인이에요.